와, 이게 이슬 맞아서 촉촉하네요.
그러죠.
아니, 제가 오늘 이 모링가 나무를 찾아서 왔거든요.
네.
지금 따고 계신 거 모링가 나무 맞죠?
모링가예요.
아니, 근데 모링가 나무는 사실 잘 못 들어봤거든요.
그럴 거예요.
네, 저 어떤 나무예요?
아, 이 모링가 나무는요, 그 아열대 식물인데, 예, 최근에 우리나라에도 기후변화가 되게 심하잖아요. 아열대 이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이런 식물들을 찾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추천받아서 <laughs> 시작한 게 모링가예요.
응? 진짜 맛이 있는데요?
맛있죠?
잠깐만요. 매운데요?
매워요?
아닌가? 응? 아, 매워요.
맵죠?
네.
달고 쓰고 맵고 시고 또 한 가지가 뭐였지?
네?
생각이 안 나네?
쓰고? 달고, 맵고, 쓰고, 시고. 떨떠름?
다섯 가지 맛이네.
떨떠름이에요.
그렇죠. 탄닌 성분. 아,
<laughs> 맞아요? 정답? 맨 처음 씹을 때는 뭔가 달달한, 달콤한 그런 맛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끝맛이 좀 많이 매워요.
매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유자 수확하고 계신가 봐요.
네,
이 노랑노랑한 것 좀 봐. 근데 진짜 요즘처럼 찬바람 부는 날에 사람들이 유자를 정말 많이 찾더라고요.
이제 옛날부터 이제 유자를 겨울에 많이들 찾으시는데 이게 이제 자연에서 나오는 감기약이라 해가지고 비타민 C가 다른 과일들보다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껍질 깎아가지고 이제 설탕에 절여서 유자청 많이 담아 드시죠.
아, 진짜 유자차 언제 먹어도 맛있지만 요즘처럼 쌀쌀한 날에 먹으니까 정말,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세상에. 아, 진짜 배추가 빨개요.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 맛 corner candy shop 찾아봐 베이비.
아니, 제가 이 빨간 배추 보고 엄청 놀랐거든요. 진짜 처음 봐요, 처음.
너무 아름답죠?
색부터 그냥 확연히 차이가 나죠? 여기 안에도 보면 얘는 안으로 갈수록 뭔가 또 하얀 느낌이 있잖아요. 새하얀. 근데 얘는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더 또 새빨간색이 이렇게 나와요. 완전 다르죠? 딱 봐도 차이 나죠?